음에 어, 제가 여기 또 들어오긴 했는데, 어. <laughs> 제가 기계치라서 이거를 주문해야 하나 봐. 아, 스프라이트 콤보? 음, 요걸 먹자고? 매운 크림 스파트. 아, 뭐, 보통 모르면 추천 상품을 먹는 게 좋아. <laughs> 어, 잘 모른다 싶으면 추천 상품 먹는 거야. 어, 제가, 어, 기계치야. 어? 결제를 어떻게 하나? 이렇게 하나? 아, 필수 선택. 스프라이트 제로? 오케이. 당류가 있으니까. 어. 아, 제가 기계치라서 이게, 아, 주문하기. 주문하기. 카드 결제. 어, 아, 이거 주민등록번호. 카드, 뭐. 응? 거꾸로 넣나? 어? 댕겨? 결제 댕겨져? 어. 아, 요즘은 다 이런 데가 많더라고. 예. 예전에는 이런 양식이 굉장히 비싼데 요즘은 어, 양식하고 한식하고 <laughs> 가. 어, 그래야. 어, 저밖에 안 보여요. 어, 주문했죠? 어. 어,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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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네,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아이고, 잠깐만. 이거 또 효과 없지? 어, 이거 좀 화장실.
그러면 여기가 셀프 서비스네. 젓가락이 없지. 어, 손 씻을 게 있는데 <laughs> 젓가락 찾지 말고. 아, 미안. 포크를 사야 돼. 음. 브이알 영상, 일 분 이하짜리 브이알 영상을 요거로, 어? 지금 브이알 영상을 찍고 있는 거야. 금방 찍었어요. 아, 요거로 촬영 중이다. 브이알 속 영상을 한번 올려달라는 거야. 얘가, 어, 내가 봤을 때, 아, 여기 이게 올라오는 거구나. 아, 이렇게 들어오구나. 브이알 속 영상을 이렇게. 뭐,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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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인사이드 아웃 얘기해가지고. 아, 인사이드 아웃. 자, 인사이드 아웃에 대해서 어때요? 어, 하다가 저걸 했네. 어? 어? 여기 아프지? 어. 아, 여, 여기 아킬레스건이, 어, 씨, 끊어진 것 같아. 어, 어, 세라가 또 끊었나 보네. 자, 인사이드 아웃에 대해서 오늘, 아마 오늘 끝나지 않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일주일 강의야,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영상 백 개 이상 찍을 것 같아. <laughs> 어, 좀 긴장하네. 어, 영상 백 개 찍. 자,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어, 이 영화 해석 강의로 제가 한번 어떻게 일 년 내내 강의를 한번 할 수도 있어요. 어차피 다 이게 마음하고 무의식에 대해서 이게, 어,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다 또 하자고?